<laughs> 걸어 키우고.
예, 뭐,
<laughs> 나는 던파를 별로 안 하거든? 근데, 이뻐서 이번에 기회에 하는데, 저희도 팬 사이트, 던파 머드포유, 네이버 쳐서 오시면은, 있어요.
예, 네,
진짜 이뻐.
예, 반대로, 뭐, 외국적인 그런 룩이 강한 것들 있잖아요. 뭐, EQ.
이게 내가 가장 억울한 점이었는데, 내가 북미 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울티마부터 시작해서 에버퀘스트 1, 그리고 다크 에이지 오브 카멜롯.
네,
그리고 D&D는, 그쪽 북미 클베 전부터 이제 막 국내 카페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홍보하고 막 그랬어.
네,
그랬고, 이제 에바2도 그랬고 했는데, 사람들이 안 해. 왜 안 해? 그러니까, <laughs> 생긴 게 <laughs> 좀 그래. 딱 그러더라고.
예,
그러니까 북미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쁘다 생각하는 캐릭터는 주로 이제, 흔히 이제 일본씨라고 하지.
그렇죠.
눈깔 존나 크고, 눈깔이 얼굴에 반이야, 씨. <laughs> 그게 뭐야, 사람이야, 그게.
예,
<laughs> 거기다가 머리 막 색노랗고, 어떤 분홍색, 세상에 분홍색 머리가 어딨니? <laughs> 초록색 머리.
예,
근데, 또 이제 북미 쪽, 유럽 쪽은 이게 또 니어를 간다고.
네네,
엘프라고 해서 마냥 이쁜 게 아니고, 뭐 주름 좀 있고, 광대뼈 좀 나오고 막 이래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에바 같은 경우에는 막 트롤, 오커, 오우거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진짜 트롤인가, 오거.
네. 맞아요. 진짜, 와, 진짜 EQ2에서 그 여성 트롤.
여성 트롤, 도대체 왜 여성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악어에 이제 그 바스트가 있는, 예, 이런 건데, 흔히 이제 뭐 미국룩이라고 하죠.
예, 진짜 무섭죠. 네,
북미룩 해갖고, 촌수와서 안 한다 이거지. 못생겨서 안 한다.
예, 맞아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게 블러드 앤 소울이 이제 무협이잖아.
네, 무협 게임이더라고요.
예, 무협 게임 하면은 뭐 이쁜 것도 좀 있지만 보통은 옛날 중국 고전 의상, 뭐 차이나, 아니면 뭐 무협 영화에 나오는 그런 거 좀 입고, 얼굴도 무슨 동양인, 옛날 동양인.
예,
<laughs> 눈썹 없고 막 눈 조그맣고 막 이런 거.
예, 좀 투박하게 생긴.
예, 이런 게 좀 많은데, 불소라고 그럴게요.
네,
블레이드 앤 소울 약자.
예,
불소는 아니야. 틀려.
아, 네네,
짱이더라고, 이쁜 게. 하고는 이제, 저도 솔직히 이제 예쁜 거 좋아해요.
예,
예, 아까 얘기했듯이, 블레이드 엘프 하려고 이제 길도 다 버리고 간 사람이긴 한데, 아, 그래도 옆에 있는 아킴씨만 못합니다.
네. 와, 또, 예, 뭐, 저 이쁜 거 좋아합니다.
<laughs> 오덕오덕. 예.
아, 5덕까지는 좀, 이제 3덕.
<laughs> 3덕? 예.
<laughs> 네.
내가 보기엔 마스터인데. 먼저 얘기해봐.
예. 뭐, 방금 말씀하셨듯이, 제가 생각하기에, 뭐, 예쁘면은 아주 좋아요. 예쁜 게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게임에서는. 그러니까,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는 거, 미를 추구하는 거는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이에요.
아, 뭐, 본능까지 나와.
그러니까, 예, 뭐, 영화나 TV, 그리고 음악계, 뭐, 가수 같은 경우, 그런 연예계에서 외모 같은 게 아무래도 인기에 상당히 영향을 줍니다. 일단, 음악성은 차지에 다루더라도 뭐 연기성 뭐 그런 것보다도 일단 잘생기면 일단 인기는 따놓은 단상이에요.
음,
보다 예쁜 캐릭터를 만들어서 게임을 즐기고 싶은 게 역시 그런 사람들의 일반적인 마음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사회에서는 외모지상주의가 좀 문제가 돼도 게임에서까지 이게 문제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물론 이 캐릭터도 좋은데 이게 난 게임성을 가장 우선시해요.
네.
그러니까 MMO를 내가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이런 세계 말고 다른 뭐 환타지나 뭐 SF, 무역 같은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는, 예, 그래서 어떤 세계관을 이제 갖고 있냐.
아, 예, 예, 음,
그냥 뭐 마왕이 있고 그걸 물리친 용사 뭐 이런 거 말고 <laughs> 그거는 이제 아케이드는 액션이고, 그러니까 어떠한 세계가 구성되어 있으며 그 내가 게임하는데 시나리오가 어떻게 흘러가고 뭐 이런 걸 좀 느끼고 싶어서 MMO를 하거든.
네, 예,
그래갖고 이게 게임성도 좋고 캐릭터도 이쁘고 뭐 이런 건 내가 이해를 해. 좋지.
네, 네,
완전 이건 최상 아니야. good이잖아.
예,
근데 이쁜 것만으로 다 그 게임을 측정하는 건 좀 그렇다 이거야. 왜냐면 요즘 나오는 MMO들 장난이 아니잖아.
아, 네,
다 캐릭터 못생긴 게 어딨니? 근데 그 중에 흥행한 게 뭐니?
<laughs>
<laughs> 어? 다 사라지고 말아먹고 말이야.
예,
그러니까 게임성이 이제 바탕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아하,
그게 이제 2006년도에 유명했던 빅3 있잖아.
네네, 빅3,
아직도 사람들 기억하시려나? 그 한국에 이제 좀 큰 개발사들이 나온 게임이 3개가 있었어.
예, 네, <laughs> 제가, 선, 아유, 맞아, 그때 참 이번데, 예,
뭐 그라데 스파타, 제라, 선. 아, 캐릭터는 진짜 이뻤어. 그라드는 무슨 뭐 중세풍, 그리고 썬은 약간 전사 뮤를 발전시킨 듯한.
네네,
네, 그리고 제라도 옛날 막 패키지 게임처럼 그런 분위기였어요.
예, 상당히 알콩달콩 귀여웠죠.
그때 당시 2006년도만 해도 그 생긴 걸로는 최강이었거든?
네,
근데 뭐 지금 뭐 제라는 어디 간지 모르겠고.
네,
<laughs> 다 사라졌잖아. 아, 사라진 게 아니고 다 흥행에 좀 실패했잖아.
네,
왜냐면 게임성이 그 밑바탕이 못 됐기 때문이지. 안 그래?
아, 네.
그래, 되겠어.
아, 뭐, 예.
<laughs>
뭐, 어느 정도는 공감합니다.
아스캠 사와.
아, <laughs> 어느 정도는 공감합니다.
그래, 아스캠 사와. <laughs> 응.
근데 제가 보기에 그런 게임의 흥행이라는 것은 꼭 그렇게 예술적인 측면에 항상 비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응. 응.
어, 예, 특히 게임이라는 것만 놓고 보면 캐릭터는 그러니까 아바타성을 가져서 자신을 대신하는 그런 사이버상에서 자신을 대신하는 거죠.
어, 그래? 응. 그치.
예, 그러니까 캐릭터가 예쁠 경우에 얻는 장점은 일단 청소년이나 여성 유저의 그런 유입이 좋아집니다. 예, 유저 수가 늘어나요.
그리고 또 뭐 부가적인 효과지만 여성 유저하고 어떻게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 뭐 저 같은 사람이 이제 그 게임을 한다든지 <laughs> 그러니까 그에 따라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건 그만큼 뭔가 있어 보이니까요.
고백을 할지 몰랐는데? 앙증 고백이야? <laughs> 음, 음,
전체적인 게이머의 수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게이머의 수가 많으면 역시 개발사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컨텐츠에 도전하기도 좋게 되고 그것을 여러 번 하다 보면 게임 자체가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겠지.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저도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네.
뭐, 우리 옛 말 중에 뭐, 먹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 뭐, 이런 게 있겠지만, 이게 겉모습에 속아서는 안 돼.
네네. 그렇죠. 아, <laughs>
파장빨에 속지 말란 이거지. <laughs> 에, 이게 분명 이게 게임 뭐 이제 오배를 시작하거나, 아니면 뭐 공개를 하거나 이럴 때는, 왜냐면 그때는 캐릭터 외형밖에 내세울 게 없어.
예. 네.
수단이. 왜냐면 뭐 스크린샷 딱 냈는데, 캐릭터가 좋겠다 해봐. 그거 누가 해? 그냥 이쁘고, 어, 이거 괜찮은데 라고 할 수 있는 게 캐릭터 외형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아, 저런, 맞아. 그건 그렇죠.
그 뭐 배경이 이뻐서 하는 사람은 없잖아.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많은 유저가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그들을 이제 지속시킬 만한 컨텐츠가 없다면, 왔다가 좀 하다 질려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내 생각이지.
예.
그러니까 게임 흥행이라는 거에 이제 공식이, 어? 캐릭터 외형이랑 이 흥행이랑 이꼬로 같다.